12시 정도 도착한다니까 점심은 광주에서 그냥 먹고.
잘 됐. 영진 아이씨? 그럼
우리나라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역사의 광주 5.18은 우뚝한 산맥입니다. 우리 민주당의 정체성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사건이고 역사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 이 역사를 부정하고 왜곡하는 그런 시도가 한국당 중심으로 벌어지고 있는데, 또 그게 한국당 지지자들을 결집시키는 데 활용되고 있어서 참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우리 민주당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기회가 있어야 되겠다 하는 차원에서 광주 5.18 국립묘지 방문을 도당 차원에서 공식적인 행사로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우리 5.18 민주화 운동의 의의를 되새기는 그런 계기가 첫 번째 의미가 있고, 두 번째 의미는 내년 총선에서 우리 경북 지역에서 우리 민주당의 깃발을 세우기 위한 그런 출발선으로서 의의가 있다. 두 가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도 그 의미를 더 되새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더 어떻게 보면은 힘이 납니다. 또 그 계기를 오늘 광주 방문을 통해서 더 가슴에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희생영령을 추모하는 참배를 하겠습니다. 먼저 허대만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 위원장께서 헌화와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일동 묵념.
특별히 이번에 경북도당 차원에서 5.18 묘지를 참배한 것은 한국당이 5.18의 정신을 훼손하고 폄훼하고 망언을 일삼으면서 자기 지지층 규합에 활용하고 있는 이 시기에 광주 그걸 좌시할 수 없다 하는 뭐 그런 생각이 있어서 공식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광주 시민들의 희생과 저항은 민주당의 정체성을 이루는 그런 정신입니다. 광주 정신 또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그런 활동이 이제는 지역 통합 또 지역 국민 통합으로 나가야 될 때인데 그런 정신으로 1년 남은 총선 준비에 전념해서 내년에 반드시 국민 통합의 첫걸음을 경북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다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5월 영령들의 영이 깃든 민주화 성지에 와 있습니다. 어려운 시절에 과감히 불의와 민주주의를 위해서 애썼던 그분들의 정신을 배워서 가슴 깊이 되새워서 우리 지역에서도 민주화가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그래서 그 결과 내년 총선에서도 승리할 수 있도록 그 의지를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뜻깊은 방문입니다. 감사합니다.
화려한 남자친구는 순식간에 튀어올랐죠. 소청에 다급까지 상상하고.
그 방 한 칸에 150명씩 들어있었어요. 여러 가지 사실들이 빨간
<laughs>